사회를 처음 보고 전양희 사장님도 오늘 처음이죠?
네.
그러니까 우리 서로 부담 갖지 말고 우리 열심히 합시다.
네.
긴장할 것도 없어요. 뭐 물어보는 만 답변만 하면 되니까 긴장할 거 없고 열심히 합시다.
네.
네. 우리 전양희 사장님께서는 애터미 하기 전에 전직이 뭐였습니까?
네, 저희 전직은요, 보험 FC로 12년간 경력을 갖고 있는데요. 신인 여왕도 해보고 돈도 많이 벌어보고 이걸 천직이라고 생각해서 열심히 즐겁게 활동해 왔습니다. <laughs>
보험회사만 다녔어요?
네.
한 우물만 파셨네. 원래 그게 좋습니다.
네, 네.
아니, 그리고 보험회사 오래 다니는 분 대단하시네요. 저도 보험을 조금 미용실 하면서 해봤어요.
<laughs>
해봤는데 다른 분들 보면 엄청 어려워하더라고. 저는 뭐 미용실 하면서 이제 쉽게 했는데. 그리고 애터미는 어떻게 알게 됐습니까요?
저의 직계 스폰서 양승보 스폰서님이 권유가 있었는데요. 그분이 말씀하실 때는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관심이 없었는데 스폰서님이 저기 배우자인 곽현숙 사장님을 통해서 센터에 한번 와보면서 그때부터 생각이 바뀌어서 시작하게 됐어요.
그러세요?
네. <laughs>
잘 오셨습니다.
<laughs>
그리고 애터미에서 제품에 대해서 효과 본 건 뭐 있으세요?
저는 뭐든지 먹으면요, 반응이 좀 늦는 편이에요.
네.
근데 헤모힘을, 주력 상품인 헤모힘을 먹어보고서는 처음에서 이제 내 사업의 일환으로 삼으려고 했는데 5, 6개월 먹은 뒤에 아무 반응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안 먹을까 했었는데 그래도 좀 더 먹어보자 했는데 그 이후에 조금씩 조금씩 피로감이 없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먹고 지금은 거의가 피로감이 없어요. 늦게 자나 활동을 많이 해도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자랑 많이 하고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우리 전양희 사장님은 헤모힘을 많이 드셔서 피로감이 없어서 지금도 보험도 하시죠?
지금 보험은요, 제가 저기 지점장님한테 해촉 떨어달라고 얘기해 놓은 상태고요.
네.
신경 안 쓰고 싶어서요. <laughs> 지점장님하고 계속 싸우고 있어요, 지금.
네. 하여튼
<laughs>
보험도 하시면서 우리 애터미 사업을 엄청 많이 잘하시더라고. 활동을 진짜 잘하시고 제품도 완전 왕이에요, 왕. 제품도.
아, 근데요, 사장님.
네.
사람들이요, 제가 다니는 걸 보고 해물을 얼마나 먹었길래 저렇게 힘이 <laughs> 좋으냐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해물힘이 덕후라고 얘기했어요.
많이 드셔서 힘도 좋고 면역력이 강화돼가지고 그렇게 힘이 좋은 거예요.
<laughs>
저도 이럴 때 그렇게 해물을 많이 먹어 하니까 그리 퇴근하면서 사무실로 퇴근하면서 밤 11시까지 있어도 피곤한 건 모르고 열심히 했습니다.
예.
예. 하여튼, 네.
간혹가다요, 먹고 나서도 효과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그 사람들은 둔해서 그래요.
그래서 저처럼 더 먹어보라고. 예, 저처럼 둔한가 봐요. <laughs>
아니지. 전향이 사장 효과를 네.
꾸준하게 먹어보라고 했어요. 더 먹다 보면 효과 볼 거라고.
네. 그게 효과 진짜 좋아요. 아, 그리고 사업의 비전을 느끼게 된 순간은 언제였어요?
네. <laughs> 아, 저는요, 이제 다단계로 가면 회피하는 경향이 있어요, 제가. 근데 제가 곽현숙 사장님을 통해서 센터에 한번 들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김영준 국장님께서 보상 플랜을 설명해 주시면서 중간에 3대 상속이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 3대 상속이라는 그 말에 귀가 번쩍 떠가지고 제 자녀들한테 제가 열심히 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하니까 성공해서 저희 자녀들한테 물려주고 싶은 마음이 있고 저는 이거 성공할 자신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결정하는데 쉬웠어요.
네. 그래요. 우리 열심히 전향이 사장님은 진짜 열심히 하셔서 한 5년 안으로 가면 정상까지 가실 수 있을 거예요. 열심히 하시면.
제가요, 양승복 선수님한테 4년 얘기가 나왔길래 제가 4년 안에 제 임페리얼 간다 그랬더니 그거는 <laughs> 너무 욕심이고 총장까지만 가면 대단한 거라고 말씀하셔서 총장까지 가려고요.
네. 네, 그래요. 진짜요. 요즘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 너무 잘하셔. 제품도 구매를 너무 잘하시고 5년 아니면 5년째면 갈 거예요.
재밌어요.
네, 임페리 갈.
네, 저도 60 안에 뭔가를 좀 해놓으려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네. 저도 뭐 한 43년을 일을 했지만 연금수 소득이 없어서 저도 제가 애들한테 자녀들한테 용돈 받아 쓰는 엄마가 되지 말고 우리 애들을 용돈 주자, 손자들한테 용돈 주고 그래서 이걸 열심히 미쳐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전양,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 정말 멋지십니다.
전양이 사장님은 더 빨리 성공하실 것 같아요. 저보다도 너무 잘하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사장님 먼저 하시는 게 맞습니다.
예.
<laughs>
아니요, 그건 아래위가 없습니다. 먼저 가세요. 예. 아, 그리고 나만의 사업 노하우는 느낄 때는 언제부터였어요?
아, 저는요, 제가 저의 노하우라고 하기까지는 좀 뭐하지만요.
네. 네.
소개를 받는 방법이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생판 모르는 데 가서 애터미를 전하는 것보다는 소개를 통해서 하게 되면 더 믿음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소개를 해서 많이 소개를 받고 있고 후속 관리를 철저하게 하면서 소비자하고 공감대를 만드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맞아요. 저기 후속 관리를 열심히 하시는 게 그게 성공이 빨라요. 빠르고 하여튼 우리 전영희 사장님께서는 모든 걸 진짜 잘하고 계세요. 그래서 너무 부럽습니다. 예, 부럽고, 그리고 어떻게 사업을 해야 성공할 건가?
네네. 아, 제가 사업하는 성공 방식 사업은요.
네.
제품 체험을 통해서 오토 소비자를 많이 구축하고 애터미 비전을 알리는 것이에요.
네.
그래서 애터미 동반자가 될 수 있는 사업자를 찾아내서 <laughs> 갑자기 네, 사업자를 많이 만들어서 시스템에 접속하게 만드는 것이 파트너인 입장에서도 그렇고 사업자인 스폰서인 입장에서도 그게 좋은 사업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우리 전영님 사장님은 파트너님들 얼마 안 됐는데도 파트너님들을 많이 이렇게 줌에 이렇게 들어오시고 시스템 안에 많이 오셔서 진짜 부러워요. 부러운데 성공 금방 성공할 거예요. 파트너들 교육도 많이 받으러 오지, 많이 받지, 이렇게 우리 시스템에 많이 들으시지. 하여튼 행복하겠습니다. 전양희 사장님.
저는 그분들이 다 안착해서요.
네.
안착해서 다들 성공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하여튼 부럽습니다.
아, 네.
그리고 마지막이네요. 마지막인데 좀 길게 좀 많이 하세요.
네.
<laughs> 시간이 널널합니다. <laughs> 그리고 사장님의 꿈과 목표를 말씀해 주세요. 꿈과 목표.
아, 저희 꿈은요. 지금 현재 북면 운용리에 240평을 땅을 갖고 있어요.
그래요?
거기에다가 예쁜 집을 짓고 사는 게 꿈인데요. 그전엔 그랬는데 지금은 좀 바뀌었어요. 저희 유경희 사장님, 저희 파트너들하고요, 성공해서 큰 땅을 사가지고 거기에 꽃잎, 코스모스 꽃잎 모양으로 해서 그 중심에 저기 중심축이 김재영 사장님이고요. 그 꽃잎을 저희들이 이렇게 테두리 안에 있어가지고 2층 집을 져서 그 위에 뭐야 그 구름다리처럼 만들어요. 양쪽 집에서 다요. 집에서 구름다리 만들어서 <laughs> 가운데에 라운지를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밥 해 먹고 그 여생을 재밌게 사는 거를 서로 얘기를 했었거든요. 다들 좋다고 했어요.
예.
좋으시겠습니다. 아, 우리 전양이 사장님, 스폰서님들, 파트너님들은 행복하시겠습니다. 우리 전양이 사장님이 전원주택을 짓고 행복하게 지낸답니다. 그러니까 아주 행복하겠어요. 야, 우리는 우리 스폰서님들은 다 유랑동으로 다 전원주택 짓고 간다고 했는데 우리 전양이 사장님도 유랑동으로 오세요.
북면이에요. <laughs>
유랑동으로. 다 같이들 모여 살게. 예.
네, 큰 땅을 구입해야 돼요. 저희 같이 다 저기 하려면 <laughs> 그게 필요하고요. 뭐지? 그리고 저희 저기 있죠. 저는 그 목표가 있죠.
네.
저는 목표가 단기 목표가요.
네.
스폰서님이 저 내일이라도 직급 도전하라면 할 거예요.
오, 대박.
그래서 저는 제가 지금 날짜 정해놓은 거는 6월 30일로 돼 있는데요.
네.
뭐 지금이라도 가라면 가려고 마음 먹고 있습니다.
아, 참 대단하십니다. 하여튼 저기 양선복 사장님 아주 복이 아주 넝쿨 돌았네요. 호박이 넝쿨째 돌았어요. 지금이라도 가라고 하면 간대요. 좀 기다렸다가 6월달에 같이 가자고요.
<laughs> 네, 그러려고요. <laughs>
네, 양서복 사장님, 스폰서님 6월달에 저기 팀장 가야니까 그때 같이 가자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하여튼 양서복 사장님 행복하겠습니다. 행복하시겠고, 그러면 이제 다 지금 마무리 끝났습니다.
<laughs>
네.
50분.
아유, 김풍희 사장님 너무 감사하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니에요. 저도 제가 막 중간중간 뭐 멘트를 해야 하는데 제가 오늘 처음으로 하니까 조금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laughs>
다들 이해해 주세요. 그 대신 발표 시간은 널널합니다. 여기 많이 들으셨으니까 오늘 일찍 끝나도 괜찮겠어요. 뭐,
사회자님,
예,
발표는 아니고요.
네,
지금 이제 질문하신 거에 플러스해서 한두 가지 더 질문 혹시 제가 해도 될까요?
네. 질문 게, 네, 네.
괜찮겠습니까?
질문?
네, 질문이요.
네.
강사님한테 질문.
강사님한테 질문.
네. 괜찮겠습니까?
전영희 사장님 괜찮으네요.
네네.
네, 즉석 질문입니다. 다들 <laughs> 즉석 질문이요. 네.
<laughs> 네.
애터미를 하시는데 주변 반대는 혹시 없으셨나요?
반대요. 저희 가족들은 반대예요.
그 얘기 좀 자주, 예, 그 얘기 자세히 좀 부탁드립니다.
저번에 한 번요. 예. 아, 한 번은요. 그때 러시아 마야란 분이 있어요. 그분하고 저녁에, 아니야, 토요일 날 미팅하기로 팀장님하고 약속을 해놨었는데요. 그날 그거 약속을 어떻게 해야 될지의 부분에 대해서 팀장님하고 전화 통화를 했어요. 근데 저희 남편이, 저는 방에 들어가서 전화를 하면 방에 가서 전화한다고 뭐라고 하니까 있는 데서 받았거든요. 사업적이니까 전화를 받았는데 그때가 8시 좀 넘었었어요. 이 시간에 무슨 통화를 하냐고 뭐라고 화를 내가지고 팀장님도 그 소리 들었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팀장님이 통화하기 불편하시냐고 묻길래 네 그러고선 그냥 끊었거든요. 아직은 다단계라는 거 그 이미지가 아직 그리고
전화 온 사람이 혹시 여자면은 괜찮은데 남자여서 그랬던 건가요?
그랬을 것 같아요. 목소리가 들리니까. <laughs> 그래서 그때 좀 그랬었고요. 저희 애들은 이제 엄마가 바쁜 게 싫은 거예요. 이제 작은 아들은 뭐 뉴질랜드로 갔지만 이제 바쁜 게 싫으니까 한 번은 그러더라고요. 작은 아들이 우리 엄마가 얼마나 저기 많은 거를 물려주시려고 이렇게 바쁘시냐고 <laughs> 그 얘기를 하는데 좀 반대쪽에 가까워요. 저희 아이들도.
음.
그래도 꿋꿋하게 하고 있어요. <laughs>
가족 중에 찬성하는 분이 지금은 없으시군요.
예, 100% 찬성하는 사람은 없고요. 그래도 애들은 그냥 반반이에요. 반반인데 남편이 싫어해요.
애쓰십니다. 예, 원래 이 척박한 환경에서 피는 꽃이 더 아름다운 것입니다. 네.
네네. <laughs>
그리고 애터미를 정말로 정말 전해주고 싶은 사람이 혹시 있으십니까? 진짜 이 사람한테는 나는 정말 이제 애터미를 같이 했으면 좋겠다고 전해주고 싶은 사람.
아, 저희 큰언니 딸 조카예요.
왜 그런가요?
조카가 지금, 아, 걔가 일단은 똑똑하고 사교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발이 넓은데요. 제가 그 얘기를 한 번은 했었어요. 저는 주변에 제 측근들은 아직 얘기를 안 했는데 그 조카하고 통화 도중에 한 번은 얘기했는데 그 조카가 하라고 했더니 저는 국회의원 나가야 된다고 애터미 할 수가 없대요.
음.
그래서 그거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조카한테만큼은 언제든지 간에 꼭 하고 싶어요.
그러시군요.
<laughs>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전해주고 싶은 사람이 제 자녀예요. 아들.
아, 그것도 있겠네요.
예, 아들인데, 이게 이제 뭐 코드를 물려준다 그래서 그런가 그냥 아주 그냥 룰루랄라네요. 아예 뭐 할 생각도 안 하고요. 아유, 코드를 어디다 이렇게 기부를 하든지 해야지.
<laughs>
혹시 연금은 만드신 게 있나요? 개인적으로 연금을?
아, 그렇지 않아도요. 저번에 그 성공하신 분들이 왜 연금을 다 깼다고 했잖아요. 저도 깨야 되나 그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laughs> 저는 제가 네,
그래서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건 지금까지 열심히 해가지고 또 보험도 하시면서 연금을 만드셨는데 그 연금하고 애터미 연금하고 이 비교를 하신다면 어떤 생각이세요?
네. 저는 둘 다 가져가고 싶어요. <laughs>
둘 다.
예, 둘 다 가져가고 싶은데 그 성공하신 분들이 얘기해서 한번 저도 깨볼까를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아직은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저는 연금으로 해서 제가 보험 설계를 하다 보니까 워낙 많이 늘어났어요.
음.
그래서 월로 저는 보험은 1년에 한 번씩 지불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원하는 사람 안에서는 매달로 그걸 나눠서 주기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매월로 받았을 때 그래도 200은 좀 넘어요. 받는 게 개인연금으로. 그래서 그거를 그냥 많이도 벌어왔고 해서 지금 앞으로 보면 한 3년 정도만 더 보면 되거든요.
음.
그러면 가져가는 게 맞는 거죠. <laughs>
그래도 많이 만드셨네요. 우리 광주 김명수 센터장님은 한 달에 300씩 나오는 연금 만들었는데 그거 전혀 필요 없으니까 저 남편 보고 그냥 용돈 쓰라고 그냥 줘버린다 그러시던데.
<laughs>
네. 마지막 하나만 더.
네네.
애터미에 지금 이렇게 열심히 하고 하시면서 내 삶의 변화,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라든가 마음의 태도라든가 미래에 대한 것이라든가 이런 변화가 혹시 생긴 게 있으신가요?
아직까지는 크게는 없고요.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건요. 너무 즐겁다는 거. <laughs> 아직은 크게 그게 거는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좀 더 해야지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제 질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회자님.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전향의 사장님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배병선 팀장님, 남편 있는 분들 여성분한테는 밤에 절대 전화하지 마십시오. 네? 절대 전화하지 마세요. 왜냐면 우리는 부담 없이 한다고 하지만 남편 있는 분들은 남편이 옆에서 다 들으면 남자 목소리 들으면 진짜 난리 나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전화하지 마세요. 남편 없는 사업자들한테만 열심히 하십시오. 밤에는.
<laughs>
알으셨죠? 팀장님.
죄송합니다.
여자 목소리 내면 되잖아.
<laughs> 여자 목소리.
그래서 안 됩니다.
아,
그러면 되겠네.
전향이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하여튼
전향이 사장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 돼요.
그,
아유, 사장님 너무 귀여워.
여자 목소리.
그 프로필 사진을 그 여자로 바꿔서 하면 되겠다.
여자 목소리 나면 되지.
바꿔놔야 되겠다.
어.
아, 네.
아,
여자 목소리로.
아, 휴대폰에 목소리 바꾸는 거 변성 프로그램이 있지 않나요, 어플?
역시 생각을 병행해야 합니다.
아, 그래요?
네.
어, <laughs> 완전 대박.
그렇게 애들은 쓰시지 마세요. 그냥 안 오면 됐지. 뭘 그렇게 애를 쓰고 안 오면 됐지.
<laughs> 아.
하여튼 전영희 사장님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